어, 진짜로 고소하고 맛있네요.
박사님, 건나물 시청자들 분들이 자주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당뇨병이란 정확히 어떤 과정을 통해 시작이 되는 걸까요? 왜 나이가 들면서 당뇨에 걸린 확률이 더 높아지는지 궁금해 하시거든요. 젊었을 때와 달리 왜 단 음식을 조심해야 하는지, 초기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당뇨 초기 증상이라고 하는 것은 잘 없어요. 그래서 모르고 넘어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당뇨가 생기게 되면 혈액 내에 당 조절이 잘 되지 않아서 혈당이 과도하게 오른다거나 쉽게 낮아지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이로 인해 생기는 증상들을 호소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증상들로는 물을 좀 자주 마시게 됩니다. 그리고 소변량이 늘어나는 것 같고 체중이 뭘 하지도 않았는데 자꾸 좀 빠지는 경향성이 생겨요. 식후에 한 두세 시간 지나고 나서 굉장히 많이 피곤합니다 라고 하기도 하고, 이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됐는데 관리가 되지 않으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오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시력장애, 신장기능 손상, 그리고 말초신경병증, 심혈관계 질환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합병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원인이 되는 가장 큰 거는 혈당이 높게 유지되는 조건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겁니다. 처음에 한두 번 달게 먹었습니다, 한두 번 과식을 했어요 라 그래서 문제가 생기지 않고 그때는 인슐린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혈당을 조절을 시키고 있는데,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인슐린 자체에도 둔감하게 됩니다. 잘 반응을 하지 않게 되고 혈당이 들쭉날쭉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당뇨병이 시작이 되는 것이라서 당 조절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당뇨의 치료와 예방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혈당 수치가 점점 높아지면 당뇨 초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럴 때 어떤 식으로 식단을 관리해야 좋을까요?
우리가 혈당 체크를 하는 이유는 인슐린이 똑바로 작동을 해서 밥 먹은 것들을 충분히 조절을 해낼 수 있느냐를 확인하기 위해서 혈당 검사를 하는 거거든요. 혈당이 높게 나왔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은 정상적으로 체크했을 때라고 한다면 이미 혈당 조절이 안 되기 시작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필요한 열량만큼만 음식을 섭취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러면서도 필요한 열량을 충분히 흡수해야 되죠. 적게 먹으면서도 영양분들이 충분히 섭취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식사할 때 과식이나 편식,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먹고 끼니 외의 시간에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식으로 해서 췌장을 쉬게 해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종근당 건강에서 만든 당코치제로 같은 경우에는요, 당류와 유당, 트랜스 지방이 모두 영 그램인 제품입니다. 생각보다 당 함유량이 완전히 영 퍼센트인 제품이 시중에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가 있을 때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당의 섭취가 당뇨에 안 좋은 것은 누구나 알겠죠. 특히 음료에 들은 당은요, 흡수가 빨리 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높아진 혈당은 염증을 유발하면서 인슐린 저항성에도 영향을 줍니다. 몸에 좋다고 먹는 제품이 당이 들어있으면 오히려 손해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이 들어있지 않은 음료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지 않은 건데요. 트랜스 지방은 쉽게 이야기하면요, 식물성 기름으로 만든 인공지방입니다. 과자나 튀김같이 패스트푸드라든가 야식으로 먹는 제품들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트랜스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안 좋냐면 몸에 들어가서 엘디엘 수치 높여주고 몸에 좋은 에이치디엘을 낮춰주는 일을 합니다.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를 가져오고 당뇨 발생 확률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람들의 조절을 더 어렵게 만드는 거죠. 당과 유당, 트랜스 지방이 없는 음료가 당뇨 환자에겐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 환자라면 주의해야 되는 게 당과 트랜스 지방인데, 당코치 제로 자체는 당이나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요. 우유를 통해서 뭔가 영양을 섭취하시는 분들 중에 유당이 들어있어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나는 이거 못 먹어 하시는 분들도 당코치 제로 같은 경우는 유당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소화장애 걱정 없이 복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당코치 제로는요, 당뇨에 대해서 가장 많은 연구를 하고 그리고 누구보다 진심인 한국당뇨협회와 종근당 건강에서 공동 개발을 했기 때문에 당뇨 환자를 위한 진짜 당코치, 그리고 당코치 제로라고 할 수 있죠. 식약처 영양성분 기준에 맞춰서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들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당뇨일 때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 뭐가 있죠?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습니다. 비타민 A, 비 원, 비 투, 비 식스, 그리고 디 쓰리, 비타민 이와 비타민 K, 그리고 비타민 C까지 비타민 열세 종류의 미네랄들, 칼슘, 칼륨, 마그네슘, 셀레늄, 아연, 망간, 엽산까지 십삼 종, 둘이 합해서 이십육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당코치 제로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 우리 몸에서 소화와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소화 흡수가 되지 않으니 칼로리가 없는 셈이고 몸을 통과해서 배출이 되죠. 때문에 포만감을 쉽게 만들어주고요. 칼로리는 없으니 위장에 들어가서는요, 다른 음식물의 흡수를 천천히 되도록 도와주고 특히 탄수화물의 흡수를 떨어뜨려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만들어줍니다. 대장의 나쁜 균은 억제를 해줍니다. 이런 식이섬유가 당코치 제로에는 바나나 일 점 팔 개 분량, 즉 사 그램이 함유되어 있는 고식이섬유 식품이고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 관리를 위해서 단백질 섭취에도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물성, 식물성 삼 대 일의 비율로 단백질이 십이 그램이나 함유되어 있는 고단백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당뇨가 아니더라도 노년에 중요한 근육 관리를 위해서도 간식으로 드시는 것 또한 좋은 제품입니다. 엄청 좋네. 피디님, 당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당, 그리고 비만.
맞습니다. 비만이죠. 먹고 남은 에너지들이 저장되는 양을 초과하면 췌장을 피로하게 하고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러니 음료로 섭취하는 것들의 칼로리가 높으면 살이 쉽게 찌고, 살이 찌면 당뇨가 생기기 쉽고, 그렇기 때문에 당뇨를 조심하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비만을 주의해야 되는 겁니다. 살을 빼면 당뇨가 개선될 수 있는 만큼 과도한 칼로리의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코치 제로는요, 칼로리가 구십구 킬로칼로리입니다. 칼로리가 높지 않기 때문에 당뇨식이 아니더라도 다이어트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간식 또는 한 끼 식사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캘리포니아산 아몬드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맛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락토프리 제품으로 유제품을 잘 못 먹는 사람도 걱정 없이 소화가 잘 될 수 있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
박사님, 그럼 당코치 제로 맛을 한번 보시죠.
그럴까요? 당코치 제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진짜로 고소하고 맛있네요. 달달해요. 꼭 두유 먹는 맛인데 간식으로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은 당뇨 영양식이라 그러니까 아무 맛도 안 날 줄 알았어요. 근데 맛이 좋습니다. 진짜로 고소한 맛이고, 과거에 사실은 당 조절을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음식들 먹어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맛이 없었는데 얘들은 맛이 월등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아이들의 영양음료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백질이 십이 그램 들어있으니까 엄마 뭐 마실 거 없어? 그러면은 사실 뭐 줄지 좀 고민되잖아요. 그럴 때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진짜로 맛있어요, 이거.
박사님 계속 이어서 해주시죠.
아, 그럴까요? <laughs> 그냥 드시기 좀 심심하거나 조금 더 든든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종근당 건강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통곡물 크런치가 있어요. 이 통곡물 크런치를 당코치 제로와 함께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가지 통곡물로 만들어져 있고요. 식후에 이걸 간식으로 그냥 드셔도 되는 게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회 칼로리가요, 칠십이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당코치 제로와 같이 드셔도 총 킬로칼로리가 백칠십일 킬로칼로리라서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박사님, 당코치 제로를 효과적으로 먹으려면 어떤 식으로 먹는 게 더 좋을까요?
당코치 제로를 식사 대용으로 드신다고 하면 한 끼에 한 팩 정도, 그리고 남자들 체격이 좋으신 분들은 두 팩 정도 드시면 필요한 영양성분도 섭취하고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당 조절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요, 이 씹는 맛을 원하십니다. 이 바삭한 과자류에 그리워하시는데 그럴 때에는 이 통곡물 크런치와 함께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되게 단맛을 싫어하거든요. 이게 단맛도 안 나고 딱 고소한 맛만 있으면서 씹는 식감이 좋아요. 그래서 과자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입이 심심하고, 그리고 이제 씹는 거 자체가요, 뇌 활동을 도와줍니다. 아이들이 밥 먹기 싫어할 때 바삭바삭한 거 주면 좋아하지 않습니까? 당코치 제로랑 통곡물 크런치랑 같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당코치 제로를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초기 당뇨인데 혹은 당뇨를 앓고 있는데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부모님이나 친척분들, 그리고 연령이 좀 높아질수록 잘 조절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당뇨의 초기, 그리고 당뇨로 인해서 식욕부진을 겪고 계시는 분들. 세 번째로는요, 어린이나 고령이든 근육이 빠지지 않고 혹은 근육이 발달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단백 섭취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십이 그램씩 단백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이어트를 할 때 우리 제일 걱정되는 게 당이지 않습니까? 당 걱정 없이 균형 잡힌 영양 보충을 하기 위해서도 당코치 제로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구성은요, 한 팩에 열여덟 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구매는요, 유튜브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안내가 나오니까요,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요, 당뇨를 앓고 있거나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 혹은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